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지난 시간 몰래 주식하기 1탄부터 8탄까지 쭉 소개를 드렸는데, 자, 일단 소개드렸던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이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법들, 직장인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지, 그래서 메뉴에 대한 설명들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전 영상까지는 좀 메뉴에 대한 팁이었다면은 이번 영상은 실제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전략을 취하면서 어떻게 이 MTS를 활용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이걸 이야기 드리려면은 아무래도 투자 성향을 먼저 좀 파악을 해야 돼요. 이 투자 성향이라는 게 어떤 사람은 오늘 사서 오늘 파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오늘 사서 뭐 한 달, 두 달, 1년, 2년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파악을 해야 거기에 적합한 이제 MTS 활용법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걸 이제 기간으로 분류를 하는데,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지죠. 근데 그 중에서도 중기, 장기, 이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제 보는 것들은 뭐 이제 사업에 대한 내용이라던가 뭐 업황, 전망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간에 MTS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단기간에 활용한다라는 것은 이제 오늘 사서 오늘 파는 사람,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사람, 오늘 사서 뭐 3일 뒤에 파는 사람, 전부 다 단기에 해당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면은 이제 오늘 사서 오늘 파는 데이 트레이딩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종가 베팅이 있고, 오늘 사서 뭐 한 2, 3일 더 지켜보는 단타가 있고, 아니면은 이게 지금 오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추세를 탈 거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이제 스윙 개념이 있는데, 일단 오늘 시간에는 이 단기 투자 중에서도 데이 트레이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실제로 투자자분들이 바로 수익을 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사서 오늘 바로 결과 보는 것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자, 일단 아셔야 될 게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것 자체가 오늘 사서 오늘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깔려야 되는 게 변동성이 커야 됩니다. 자, 변동성이 크다는 거는 위로도 올라갈 수 있지만은 아래로도 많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변동성이 큰 종목을 선정하는 일단 안목을 키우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깔려야 될 스펙이 일단 이 부분을 확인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변동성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주가가 막 빠져요. 막 빠지는데 지금 막 거래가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체결이 됐는데 지금 이 체결됐을 때 누가 많이 팔았고 누가 이 물량을 다 받아갔는지, 즉 이제 수급 동향에 대해서 판단을 해가지고 내가 판 물량에 편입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매수한 물량에 따라갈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단기 변동성이다 보니까 이게 뭐 어떤 가치에 대한 부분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많이 차트가 변화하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하는 방법을 일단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제로 그 타이밍에 내가 주문을 넣고 할 수 있는 매매에 대한 기술이 있어야겠죠. 일단 이게 깔려야 되는데 이거를 동시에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PC 같은 경우 HTS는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다 할 수 있는데 MTS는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차트만 보려면 차트를 봐야 되고, 그리고 수급을 보려면 또 넘어와서 호가창을 봐야 되고, 그래서 화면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데이 트레이딩을 MTS로 활용하기에는 일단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라는 거를 인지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도 데이 트레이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큰 종목은 <clears throat> 먼저 선정을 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넘기고, 매매도 이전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숙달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데이 트레이딩 할 때 봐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게 수급 동향과 기술적 분석인데, 수급 동향도 지금 보시면 좌측 하단에 계속해서 이제 움직이고 있죠. 자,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누가 사고 누가, 그러니까 매수 물량, 매도 물량은 확인이 되는데 누가 사고 판지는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HTS에서는 이게 확인 가능하죠. 그래서 뭐 어느 창구에서 많이 샀는지, 어느 창구에서 많이 팔았는지, 그래서 이런 세력 주체를 좀 판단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상 좀 MTS가 불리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도 이제 수급 동향만 보고 들어가는 전략이 있는데, 이건 일단 넘기도록 하고 먼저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데이 트레이딩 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아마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그냥 이 차트를 보고 지지와 저항을 찾는 거죠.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 말 자체가 움직이는 지지와 저항, 그리고 고정된 지지와 저항으로 나눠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대표적으로 움직이는 지지와 저항 같은 경우는 보조지표를 많이 쓰는 게 이동평균선이죠. 그래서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제 닫고 이탈하는 가격대에서 이제 대응을 잡아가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교촌 같은 요번에 오늘 상장한 교촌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촌 말고 다른 거 보도록 할게요. 교촌 말고 오늘 장 시작 급등이 나왔던 JC케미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C케미칼 같은 경우 보면은 오늘 장 초반에 급등이 나왔다가 쭉 빠지면서 떨어지는데, 지금 떨어질 때 급락 나오고 지금 버티는 가격대가 이제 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이렇게 나눠지고 있죠. 자, 근데 보면은 이 첫 번째 구간과 두 번째 구간에서 이 버티는 가격대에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60선과 120선인데 여기에 대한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데이 트레이딩 들어갈 때 이런 지지 구간이 예상되는 가격대에서 이제 매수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이건 실패 케이스인데 깨져가지고 성공한 케이스를 좀 보여드려 보면은, 실제로 오늘 장 초반에 이 5일선에서 보시면은 5일선에서 닫고 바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닫고 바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탈이 나올 때, 그럼 이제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냐면은 JC케미칼 같은 경우는 장 초반 닿았을 때 매수, 매수, 그 다음에 이탈이 나오면 매도, 여기에 대해서 데이 트레이딩 전략을 취해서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야기 드렸다시피 이게 1분봉 차트다 보니까 순간의 찰나에 바로 가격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깔려 있어야 되는 게 매매 스킬이 되겠죠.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바로 주문을 넣을 수 있는 거. 근데 물론 이것도 이제 숙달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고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봐야 되는데, 요게 지금 일단 움직이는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고정된 지지와 저항을 보려면은 일봉 차트와 주봉 차트도 계속 돌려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차트를 계속해서 숙달을 하고 계셔야 되는 건데, 아무래도 일봉 차트와 주봉 차트는 이미 과거에 나왔던 캔들이 변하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머릿속에 넣어두고 분봉 차트만 계속 보면서 특정 가격대에 대한 이제 변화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술적분석 데이 트레이딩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수급 동향 같은 경우는 이제 보는 방법이 지금 계속해서 주문이 쭉 체결이 되고 있는데 특정 주문을 찾으셔야 돼요. 특정 주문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호가창에 많이 걸려 있는 가격대 물량이 있죠. 지금 뭐 많이 걸려 있는 게 1000주 아니면 뭐 900주 막 이렇게 걸려 있는데, 그것보다 엄청나게 많이 걸려 있는 물량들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7,550원에 만주가 걸려 있는 게 확인이 될 텐데, 자, 요런 것들을 이제 지금 계속해서 눈여겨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가격대가 깨지고 내려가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버티고 지금 다시 한번 더 돌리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지금 11,000주가 물량이 걸려 있다라는 거는 이 현재 걸려 있는 가격대 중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주가의 요인을 줄 수 있는 수급 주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런 걸 이제 세력 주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 수급 동향을 보는 게 이제 어느 창구에서 들어온 건지, 누가 산 건지, 누가 판 건지 확인을 하고, 아니면 이제 외인이라던가 기관이 산 건지, 아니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해서 이제 세력이냐 아니냐를 보는 거고, 또 이제 또 판단을 하는 게 이게 이제 연속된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계속해서 500주, 300주 들어오는데 그게 아니라 특정 물량, 뭐 1700주가 뭐 몇 분마다 계속해서 1700주, 1700주 물량이 들어온다. 이거는 이제 특정 누가 계속해서 이렇게 주문을 넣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주문을 넣을 수 있는 건 당연히 돈이 많은 인물일 테고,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는 세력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수급 동향만 보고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뭐 어느 창구에서 들어온지도 봐야 되고, 그래서 볼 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상 MTS로 이걸 수급 동향을 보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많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만약에 해보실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깊숙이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보면 많죠. 거래원이라던가 지금 누가 많이 사고 누가 많이 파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제 데이트레이딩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 자, 일단 제가 직장인 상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야기 드리다 보니까 사실상 데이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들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오늘 사서 오늘 팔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셔야 돼요. 내가 매수한 순간에 부터 이제 매도할 때까지 계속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화장실 가서도 계속해서 살펴봐야 되는 게 지금 이 데이트레이딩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직장인 투자자분들이 선호할 만한 매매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계속해서 살펴보다 보니까 이제 많은 공부가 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알고만 계시는 정도로 넘어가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한번 해보실 분들은 실제로 제가 이야기 드린 것들을 참고해 가지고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자, 요번 시간 데이트레이딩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것보다는 조금 덜 부담스러운 매매 방법인 종가 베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